아휴, 지금 몇 시야? 얘네 만나기로 해놓고 왜 이렇게 안 와? 에휴. 얘들아, 왜 이렇게 늦었어?
아, 완전 짜증나. 내가 일요일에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했다. 근데 교회 하루 종일 처박혀 있느라고 어, 내 전화도 안 받고 하루 종일.
대박이야.
그래서 나 일요일에 데이트 해본 적이 없어.
대박.
내 말 좀 잠깐 들어봐봐.
야, 내 말 먼저 들어봐봐. 야, 너네 단기 선교라고 아니? 와, 진짜 나랑 여행 단 한 번도 간 적도 없으면서 단기 선교 간다고 재정이 부족하다고 영화 안 봐, 밥 안 먹어.
어떡해.
야, 짜증나 죽겠어 진짜.
어떡해. <clears throat> 야, 걱정하지 마. 야, 내 남자친구 교회 안 다니는데 야, 주일날 예배도 안 가고 돈도 많어. 정말 좋아.
친구 있어? 친구 있어?
어, 많어. 소개시켜줄까?
와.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얘들아, 예수님 믿는 남자는 정말 금쪽이라는 거 몰라? 아휴, 얘들아, 너희는 왜 교회 안 다니니? 교회 정말 좋은 곳이야.
왜?
워워워워 패밀리들 one, two, three, four. 함성 대신 함성으로, 걱정 대신 열정으로, 포기 대신
죽기 살기로,
우리가 바로 용감한 녀석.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힘을 줬습니까? 힘을 줬습니까? 그렇다면 소리 지르지 마! 쉿. 쉿. 우리가 바로 용감한 녀석들. 요. 워워워. 친구들, 우리의 용감함을 보여주지.
뭐예요, 뭐예요?
아니야, 얘들아, 잘 들어봐봐.
조용히. 요.
음흠. 음흠.
너의 용감함을 보여줘.
보여줘.
아하. 잘 들어. 김태희,
오, 김태희. 오, 김태희.
오,
오,
이나영,
이나영. 와.
요,
김연아,
오.
얘네들 다 성당 다닌다.
요.
좋았어.
형조.
요, 어허,
용감했어. 용감했어.
어.
여호, 내 용감함을 보여줘.
형조, 리얼 형조, 너의 용감함을 보여줘.
레알, 네, 알겠어.
보여줘.
어, 알겠어, 알겠어. 어허, 내 얘기를 들어봐. 잘 들어, 잘 들어. <laughs> 어, 알겠어, 알겠어. 내 얘기는 백이십, 삼십 퍼센트 레알, 레알.
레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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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알.
아, 박민규 간사? 나 잘 몰라서 무서워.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어쨌든 어쨌든 할게. 기다려봐. 어, 너무 홀리해 박민규 간사님.
오,
너무 성령 충만해. 매일 새로워.
아멘.
매일 성령 충만으로 새로워.
아멘.
하지만 옷은 매일 똑같아.
항상 줄무늬 옷을 입지.
요 사무엘, 너의 용감을 보여줘.
요, 요, 나의 용감함을 보여줄 때가 왔군. 자, 잘 들어.
Listen.
이구항 목사 님, 오해하지 마. 나 님 붙였어. 오해하지 마. 잘 들으세요. <laughs> 자, 우리들에게 귀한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 육공육 성회 때 순천향 캠이 일찍 와서 티셔츠를 사주셨지. 게다가 배고프다고 도시락까지 주셨어. 그런데 도시락 상했어! 특히 오징어 볶음! 용감했어? 용감했어? 우리가 바로 용감한 녀석들.
녀석.
뭐예요, 이게 뭐예요?
여, 자매, 고민이 뭔가?
아, 제 고민은요, 얘네들이 제 친구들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도 안 믿고 너 돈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어떡하면 좋아요?
자, 잘 들어. 세상은
Oh, show me the money. 돈만 주면 뭐든 다 되는 세상.
오! 오! 요!
Show me the money. 돈만 주면 모두 다 되는 세상.
오! 요, 이게 바로 세상이지. 그래서 자, 근데 우리 틀렸어. 그냥 이해해. 우리가 <laughs> 엔지야, 잘 봐. 우리는 우리는 두나미스의 구십 퍼센트 찬양곡을 퓨처링한 우린 용감한 녀석들. 노래를 들려주지.
들려줄게.
오!
헤헤헤.
Hey hey hey.
Hey hey 우리가 했어. 자, 반은 그럴 줄 알았어.
아하, 아하.
그러나 우리는 용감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아. 자, 박민규 간사님 앞으로 잠깐 나와주세요.
빨리, 빨리.
우리 이 자매의 고민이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돈을 너무 사랑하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고 묻는데 난 답을 몰라. 간사님만 아셔. 간사님이 알려주실 거야. 어떻게 할까요? 줄무늬 옷만 입는 간사님.
성경에 하나님과 돈, 물질을 함께 섬길 수 없다고 했습니다.
어허.
어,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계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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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요! 이번엔 초이의 말 들어보지. 속삭여줘.
빨리 빨리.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봐.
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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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짧았어. 자, 리얼 형조.
형주. 어허.
이들 귓가에 약 올려줘.
알겠어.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봐.
아멘.
아멘.
요. 마지막으로 세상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의 대사들 잘 들어. 너희들 아침 묵상하고 일대일 양육하고 성경 말씀 읽지, 방학 때도 해라. 알겠냐?
요.
One, two, three, four. 함성 대신 함성으로, 절정 대신 열정으로, 포기 대신
대신 죽기 살기로.
이거 바로 용감한 녀석들, 용감한 녀석들, 용감한 녀석들. I say hallelujah, you say hallelujah, 할렐루야, I say hallelujah, you say amen, 할렐루야, 할렐루야, Yo, 용감한 녀석들.
할렐루야. 아멘. 아멘.